3번 매트 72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3번 매트 72번.
천천히 더해. 유리하게 잡자. 뜯어. 그렇지. 잡기 싸움해. 현주아, 잡기 싸움 지지 마. 점수 들어갔다. 잡기 싸움 지지 마. 뒤로 갔다 다시 해도 돼. 잡기 싸움 지지 마. 계속 잡기. 뜯어, 뜯어내. 뜯어내고 다시.
마스터원 블루 남성부 94.3kg 이태영 선수 시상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마스터원 블루 남성부 94.3kg 이태영 선수 시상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백 조심. 뜯어내. 뒤로 가도 돼. 뒤로. 다시 해도 돼. 뜯어내고 다시 하는 게 나아. 그렇지. 그런 걸 많이 해. 현주아, 그런 걸 많이 해. 그런 싸움 해야 돼. 방금 그거. 잡기 싸움에 지지 마.
5분 양 5분.
잡기 싸움 지면 안 돼.
5분.
잡기 싸움 지지 마. 그렇지. 좋아. 그런 거 많이 해야 돼. 그렇지. 너가 그런 거 해야 돼. 뜯고 다리 치우고 상대방이 하려는 거 주지 마. 자, 다리 치우고 놓을 수 있다.
마스터원 블루 남성부 94.3kg 이태영 선수 시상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왼손 잡아. 왼손 손에 잡아.
마스터원 블루 남성부 94.3kg 이태영 선수 시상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왼손 손에 잡고 knee shield 할 수 있고 애매하면 다시 시작해.
장수현 선수 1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권수정 선수, 최수현 선수 지금 해당 시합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knee shield 조심하고 마운트 갈 수 있다. 오른쪽 무릎 마운트 갈 수 있다.
왁스 최윤서 선수 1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4번이에요, 4번. 아직 4번. 자, 베이스 잡고. 자, 오른쪽 무릎 높이 털어봐. 그렇지.
죄송한데 잠시만.
언더부터 가야 돼. 다시 하자. 뒤로 가도 돼. 뜯고 다시. 그렇지. 네가 원하는 싸움 해야 돼. 이 싸움을 계속 해야 돼, 현종. 뜯어. 손싸움 지지 마. 계속 네가 유리하게 먼저 잡아야 돼. 앞으로 가거나 한 번에 패스하거나 압박 패스하거나. 그렇지, 좋아. 그렇지, 좋아. 그렇지. 손 빼.
뒤로 갔다 다시. 그렇지.
32점 아니야?
손싸움에. 그렇지. 손싸움 해야 돼.
어덜트 화이트 남성부 마이너스 76kg absolute 김광산 선수, 한찬 선수 시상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나이스. 다시 뒤로 가. 뜯어. 뒤로 가. 3분 남았어요. 3분. 다시 뜯어내서 뒤로 가도 돼.
화이트 어덜트 남성부 마이너스 76kg 앱솔 김광산 선수, 한찬 선수 시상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3분 남았어요. 현주아, 체력 커버하고 다시 뒤로 갔다 다시 해도 돼. 자, 컨트롤 계속해. 그렇지, 컨트롤.
골든라이온 김민성 선수, 킹검 조한솔 선수 지금 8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체력하면서 체력하면서, 그렇지. 뒤로 갔다 다시, 뒤로. 뒤로 갔다 다시.
골든라이온 김민성 선수, 킹검 조한솔 선수는 지금 경기 시작하는 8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다시, 다시. 그렇지. 그 싸움을 계속해. 하프 가드 가거나, 그렇지. 뒤로 가, 다시. 대라마 주지 마. 대라마 주지 말고 뒤로 가. 손싸움해. 그렇지. 계속 그 싸움해. 한주야, 그렇게 해야 돼. 손 뜯어. 계속 그런 느낌으로 가야 돼. 하프 가드 잡거나 체력하면서. 자, 손싸움 지지 마. 손싸움 지지 마. 먼저 잡아야 돼. 자, 손싸움 지지 말고, 그렇지. 계속 해야 돼. 너가 틈으로 해. 무리하게 하지 마. 무리하게 할 필요 없어. 무리하게 할 필요 없어.
임민주 선수 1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손 뜯고 다리 치우고, 자, 훅 치우고, 그렇지.
임민주 선수 지금 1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손 밀어. 왼손 훅 잡고 있어. 그렇지. Nice. Half guard 좋아. Knee shield 치우고 underhook 좋아. 왼손 잡고 있어. 왼손 당겨. 왼손. 그래, 그걸 당겨. 그렇지. 그걸 당겨. 왼손을 당겨.
카르페디엠 유창욱 선수, 주짓수랩 황승현 선수 지금 3번, 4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왼손 당기고 하프 가드 싸움. Knee shield 치우면서 하프 가드 싸움 하면 돼.
카르페디엠 유창욱 선수, 주짓수랩 황승현 선수 지금 3번, 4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무릎 찔러 넣을 수 있다. 왼손 당기고 있으면서. 알지? 자, 크로스 페이스 할 수 있어. 머리 박으면서 왼손 잡고 있어. 그렇지. 자, 다리 쭉 찢으면 크로스 페이스 할 수 있어.
킹검 조한솔 선수 8번 매트 앞으로 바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머리 박으면서. 좋아, 좋아. 잘 잡고 있다. 자, 베이스 잡고. 자, 무리하게 할 필요 없어. 자, 니시, 그거. 그렇지. 다시 뜯고, 다리 뜯어.
1분 남았어요, 1분.
카르페디엠 유창욱 선수,
그렇지.
지금 2대 0이에요, 1분.
주짓수랩 황승현 선수 지금 3번, 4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1분 남았어. 좋아. 잘하고 있어. 컨트롤 계속해. 손싸움 계속해야 돼. 1분밖에 안 남았어. 손싸움 계속 뜯어. 그렇지.
임민주 선수 1번 매트로 가주세요.
손싸움 언덕 주지 마. 왼손 잡고 있어. 손 뜯어, 손 뜯어. 자, 주지 마, 그런 거. 손 뜯어. 손 넣던 거.
30초, 30초.
털어, 털어.
30초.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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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털어, 털어. 털어. 쭉쭉 털어. 털어, 털어, 털어. 털어, 얼마 안 남았다. 털어. 그렇지.
20초.
좋아. 좋아, 좋아. 20초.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손 뜯어, 손 뜯어.
10초.
10초밖에 안 나. 집중해.
5.
현종 잘했어.